다솜송과 네, 오늘은 제가 방금 전에 액체형 만들기 올렸었잖아요.
미니페퍼입니다.
이 액괴. 근데 지금 제가 또 발명한 게 있어요.
우리가 발명한 겁니다.
네, 저희가
뽀송이 액괴로 껌 액괴를 만들었어요.
껌 액괴.
우리가 먼저 물풀하고 뽀송이 액괴가 있어서 한번 조합을 해봤는데 안 돼요, 액괴가. 그래가지고 뭐를 이것저것 넣어봤더니 껌 액괴가 됐어요.
네.
이제는 그걸 한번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럼 랩 잘 되고. 네, 이제 만들려면은 준비물 뽀송이 액괴, 아, 뽀송이 액괴 죄송합니다.
뽀송이 모래,
그리고 물풀,
그리고 액체 진짜 칼라폼이래, 칼라 괴물이 필요합니다. 칼라 괴물, 우린 애니 괴물 사용할 거예요. 애니 젖병 괴물.
네, 그러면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물풀을 일단 짜주세요. 저는 여기다 할게요. 물풀 짜줍니다.
물풀을 느려졌어.
그니까 느려져졌다.
우리가 먼저 여기다 만들었는데.
자, 모래 조금만. 그럼 너 그거 갖고 나 껌액기 이걸로 갚는다.
왜?
안 돼?
나 안 가질 거야.
이거?
껌액괴는 안 가질 거야.
그래. 네, 이렇게 물풀 넣고 전 조금만 만들게요. 우리 조금만 만들 거라서. 네, 이렇게 물풀 넣고. 죄송합니다. 안 보이시네요. 여기다 물풀을 넣고 솥다 안 쏟아래. 모래 조금만.
모래를 조금만 넣어주세요. 우리가 이거 올렸거든요. 저 벌써 물 끼우네.
모래를 넣어. 그리고 섞어줍니다. 그래서 모래 넣고 섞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섞어주시면 이렇게 되진 않고 어쨌든 이렇게 뽀송한 모래에다가 물풀 넣고 섞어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다 액괴를 넣어줄 거예요.
네. 저도 한번 좀 섞어볼게요. 오. 아까지 만든 게 있어가지고 지금 올라와요.
액괴를 조금만 넣어줄게요.
아까지 만든 것도 있습니다.
액괴를 넣어주고 섞어줍니다. 네, 조금만 안 뭉치신다 그러시는 분들은 소다를 넣어주시거나 액괴를 넣어주세요. 액괴만 넣어도 뭉치지만, 그쵸? 우리 액괴만 넣어도 뭉쳤는데 그냥 소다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소다를 넣을게요. 조금만.
한 꼬집.
네, 한 꼬집.
꼬집듯이 한 꼬집. <laughs> 이제 다 이렇게 완성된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나와라.
짭.
참깨.
아, 저기요.
어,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뭐지? 이 액괴의 정체는 무엇이었던가?
네, 이렇게.
진짜 껌이에요, 껌.
진짜 껌같이.
그 쉬운 껌 아닙니다. 근데 이거 진짜 쉬운 껌처럼 쉬워요. 껌이에요, 만드는 방법이. 그리고 껌 액괴 만들었어요. 껌처럼 쉽고.
네, 한번 둘이 조합해볼게요. 우와. 조합, 조합, 조합 나라.
저는 조합을 이상한 거 하고 있어요. 칼라겜을 하고 제가 뽀송이 모래를 섞었어요. 액괴가 끈적끈적한 액괴가 됐네요. 요즘에 우리가
껌 액괴가 완성되었어요.
좀 뽀송이 모래를 뭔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되었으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이 껌 액괴 정말 예쁘죠? 네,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